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30th of April 2025, Wednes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엔비디아, 테크윙 and 알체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엔비디아가 0.37% 올랐다가 1.74%좀 떨어졌습니다. 아무래도 엔비디아는 화웨이가 AI 칩을 본격적으로 개발하고 있다는 거에 영향을 좀 더 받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른 빅테크 기업들보다는 충격을 조금 더 받는 모습이고, 미국과 중국과의 관세 전쟁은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고, 아마 트럼프가 좀 먼저 전화할 확률이 높다는 얘기들이 자꾸 흘러나오고 있습니다. 어쨌든 한번 지켜보시죠. 그리고 테크윙이 어제 이제 2.08% 올랐는데요. 한 지금 34,350원인데 27,000원에서 바닥은 확인한 것으로 보이고, 예전에 좋을 때 68,000원까지 올랐으니까 거의 한 70% 떨어졌다가 한 지금 좀 회복해서 지금 한 50% 정도 떨어진 셈이고요. 올해 매출이 4,571억, 영업이익 1,085억, 23.83% 영업이익률 생각이고, 작년에가 되게 부진했어요. 매출이 1,857억으로 크게 떨어졌었는데 올해는 많이 회복되는 모양이고, 반도체 검사 장비 업체입니다. 그래서 메모리, 비메모리 test handler를 만들고요. 그 다음에 HBM 테스트 장비도 만들고 있는 회사라 아무래도 이 packaging하고 testing 업체 쪽은 후공정 쪽은 AI하고 연관돼서 성장 동력이 크기 때문에 꾸준히 관심을 좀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것 때문에 많이 급등했다가 지금 주가는 충분히 좀 조정을 받은 상태입니다. 그리고 알체라 안면 인식 기술인데요. 우리나라 금융권 1금융권의 한 70% 정도가 되고, 이번에 SKT 사태 때문에 아마 금융권에서 얼굴 안면 인식 기술을 지금 이제 지문 인식으로 많이 하고는 있는데요. 많이 확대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실 몇 년 동안 계속 적자가 돼서 투자주의 환기 종목으로 선정이 되면서 주가가 조정을 많이 받았는데, 올해 2월 달에 170억 일단 유상증자를 마무리 지으면서 투자주의 환기 종목에서 해제가 됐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이런 모멘텀이 있어서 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, 다만 이 알체라는 좀 세력도 많이 붙는 종목입니다. 그런 점을 좀 많이 감안을 하셔서 어느 정도 수익을 보시면 적절한 때 좀 빠져나오셔야 될 것 같고요. 지금 작년도 매출이 173억, 영업이익 마이너스 104억, 부채 비율 150.98입니다. 그래서 어찌됐든 기술력은 있는 회사니만큼 좀 주의만 하면서 조금 모아가도 괜찮을 것 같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홍준표 대구시장이 아마 국민의힘에서 탈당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. 이번에 아마 4강에서 2강 갈 때 탈락한 게 아마 상당히 상처가 되는 것 같고 이제 거의 70 가까이 됐으니까 정치권 은퇴도 좀 고려할 것 같은데 사실은 지금 이번에 트럼프도 만 80세가 됐습니다만 아직도 건강을 하니까 충분하게 활약할 수 있는 나이기는 한데 얼마만큼 좀 꼰대 마인드를 좀 버릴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영어 표현이요. Who are you going to go with? 그래서 너 누구랑 함께 가고 싶으냐 이런 표현이 있었습니다. 자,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, 회화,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. 영어 가입 필요하신 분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